서울대 의대 졸업 및 서울대 대학원 의학박사, 예방의학 전문의 황성주 박사.
제가 전문의 시절에 어, 많은 분들을 대하면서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에 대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 어, 제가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이렇게 중간에 나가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핵심만 좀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이 보시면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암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것은 그 나무와 같은 것이죠. 눈에 보이는 암을 발견했다고 할 때는 나무를 발견한 겁니다. 이 뿌리를 발견한 것이 아니고 나무를 발견한 거죠. 그러니까 암이 생기면 일반적으로 이걸 그 잘라내지요. 어, 잘라내고 그루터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을 태우기 위해서 우리가 항암제나 또 방사선을 쓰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다 끝난 다음에 의사들이 치료가 됐다고 퇴원을 시키게 되죠. 치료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에 한 번씩 와서 이제 검진을 하셔서 혹시 재발했는가를 체킹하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거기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나무만 없앤 거지 뿌리를 그대로 놔둔 겁니다. 뿌리를 그대로 놔둔 채 나무만 없애고 나서 치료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본래 이 면역층이 두꺼운 사람은 이런 나쁜 유전자가 있고 또 생활 습관의 문제가 있고 환경의 문제가 있어도 이 면역층 때문에 이거 뚫고 올라오지를 못하죠. 그러다가 이제 면역층에 이렇게 구멍이 생길 때 나무가 자라게 되는데, 어, 수술하고 항암제나 방사선을 하게 되면 이 면역층이 더 무너지게 됩니다. 더 구멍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은 이제 치료 끝났다고 가라고 했는데 사실은 어떻게 된 거예요? 뿌리는 그대로 있고 면역층은 구멍이 생겼으니 다시 이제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우리가 재발이나 전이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병원에서 이 재발을 막아주는 치료를 하는 의사는 하나도 없죠. 의사들은 오직 암에 걸리면 치료하겠다, 이렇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환자로 봐서는 재발 안 하는 것이 온 우주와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생명의 측면에서 볼 때 너무 중요한 것인데, 이것을 전혀 이야기하지 않고 치료만 끝나고 보내는 이런 현실이 이제 우리나라 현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생식을 개발하게 된 것도 이제 똑같은 이유입니다. 제가 암 환우들을 보다가 암의 원인이 담배 피는 것을 빼면은 거의 대부분이 식생활입니다. 암 환자들의 고민은 뭐죠? 도대체 뭘 먹어야 암이 재발하지 않는가? 암에 걸리지 않는 분들은 심각하지 않지만 암에 걸려본 사람은 도대체 뭘 먹어야 재발하지 않는가? 너무너무 이제 그 절박한 그런 마음이 있고, 그분들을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를 제가 고민하다가 생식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좀 기억해야 될 도표인데요. 암에 걸렸을 때 내가 암에 걸릴 수밖에 없는 시스템에 살고 있었다. 그러면 암을 나으려면 수술하고 항암제 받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제는 암이 생존할 수 없는 시스템으로 내 몸을 바꿔야 됩니다. 시스템을 바꾸지 않고 항암제를 치료한다고 낫는 게 아닙니다. 암이 생존할 수 없는 그 치유 시스템, 최상의 면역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스템을 바꾸면 어떤 암도 생존할 수 없는 구조가 돼서 암의 완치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암 치료에 있어서 그 세 가지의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원인을 제거해야 되죠. 그러니까 암의 원인을 그대로 놔두고 치료한다고 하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흡연 때문에 폐암에 걸렸다 그러면 다시 흡연을 하면 어떤 치료를 받아도 재발하죠. 뭐 당연한 것입니다. 담배를 안 피웠는데 왜 폐암에 걸리냐? 그런 분들은 전부 이제 스트레스하고 연관이 있어요. 스트레스하고. 그럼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암에 걸렸는데 또 스트레스 받으면 어떤 치료를 받아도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내가, 내가 암에 걸렸던 상황으로 또 들어가면 안 되는 것이죠. 그 원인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스트레스 받고 힘들었을 때 암에 걸렸으면 이제 내려놔야 됩니다. 죽었다고 생각하면 뭐 내려, 다 내려놓게 되죠. 두 번째는 결과를 처리해야 돼요. 암이 있으면 일단 제거해야 됩니다. 결과를 처리해야 되고, 세 번째는 면역력을 높여서 암이 재발하지 않도록 최상의 면역을 유지해야 됩니다. 암에 걸리기 전보다 더 높은 면역력을 유지해서 암에 안 걸리도록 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원리를 이제 기억하시는 게 중요하죠. 우리나라의 그 예를 들면 그 요즘에 급증하고 있는 암이 대장암이죠. 대장암, 전립선암, 뭐 유방암 급증하고 있는데, 이런 암들은 전부 다 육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육식을 많이 해서 생긴 암인데 의사가 아무거나 드십시오. 잘 드시면 되지. 이렇게 이야기하면 큰일 나는 거죠. 암의 원인이 식사였으면 식사를 바꿔야 됩니다. 그 원인을 바꿔줘야 된다는 것이죠. 암은 유전자 질환입니다. 갑자기 암이 생기는 게 아니라 유전자가 생긴 다음에 유전자에서 만들어내는 단백질을 우리가 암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식생활 관련 암은 대표적인 암이 일곱 가지인데요. 대장암, 전립선암, 유방암, 위암, 췌장암, 담낭암, 자궁내막암. 이런 암들이 전부 식생활과 관련된 암입니다. 저희가 이제 학생 때는 이 전립선암이나 췌장암이나 담낭암, 자궁내막암 이런 암들은 너무 희귀해가지고 이런 환자가 이렇게 입원하면 막 구경 갔어요. 가서 막 케이스 스터디를 하고.
여러분, 지금은 너무 많아요. 이 식생활과 관련된 이 암들이 얼마나 증가해가지고 여성암에는 유방암이 일 위죠. 갑상선암과 유방암이. 남자들은 대장암이 일 위가 됐죠. 췌장암이 좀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월요일하고 화요일날 이틀 동안 잠깐 본 환자 가운데 췌장암이 다섯 명이더라고요. 얼마나 췌장암이 늘었는지 전부 다 식생활의 변화 때문에 육식으로 변화하면서 급증하게 된 그런 암들이. 그래서 암으로 되기 전에 갑자기 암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이제 돌연변이 세포들이 많아지고 그 전에 암 관련 유전자들이 그 변이되기 시작하죠. 비활성화되고 그 전에 이제 운동 부족, 스트레스, 활성산소, 방사선, 발암물질 이런 것들이 이제 작용하게 됩니다. 어, 돌연변이에서 암으로 가기 전에 전암 단계가 있습니다. 암은 아닌데 암이 가기 직전에 이 전암 단계에서 잡아내서 이걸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개발이 됐습니다. 다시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 암은 이렇게 제거하지만 반드시 유전자와 생활 습관과 환경을 바꿔줘야 되고, 그다음에 암이 올라오지 못하도록 면역층을, 방어벽을 두껍게 하면 다시는 암에 걸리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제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뿌리와 방어벽을 만들어 놓는 것이 암의 재발을 막고 또 암을 예방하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어, 저는 이제 영양 면역, 이제 식생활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암에 걸렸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걸리기 전에는 예방할 때는 식탁만 바꿔도 됩니다. 근데 재발을 막을 때는 식탁을 바꿔가지고 약하죠. 그러니까 강력한 영양요법이 필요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생식을 반드시 권하고요. 그러니까 세끼 식사를 다 하더라도 생식을 반드시 먹어라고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이제 알칼리 이온수를 권합니다. 알칼리 이온수만이 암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유일한 의학적인 효과가 있는 물이기 때문에 이걸 권합니다. 그리고 이제 브렘 피에스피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현존하는 물질 중에 가장 강력한 그 항암 성분을 가진 아라비녹실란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어요. 이건 이제 이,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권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암의 특성에 맞게 이렇게 권하게 됩니다. 그래서 강력한 영양요법이 필요하죠. 무슨 말이냐면 암에 걸렸을 때는 이게 암이 현재 있다 그러면 비상사태입니다. 적당히 해가지고 아니라 강력하게 밀어붙여야 됩니다. 암이 맥을 못 추도록. 그래서 모든 영양요법과 면역요법을 다 동원해서 완전히 역전시켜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영양요법도 식생활에다가 생식과 알칼리수만 더하는 거, 아라비녹실란과 이제 셀푸드라는 걸 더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제품을 다 하는 이런 영양요법의 단계가 있고, 이제 면역요법도 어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린 미슬토요법이라고 하는 그 치료법과 이제 칵테일 치료, 모든 걸 다 해서 하는 그 다음에 이제 직접 이런 면역세포를 집어넣는 방법까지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어, 비타민보다 훨씬 중요한 이 파이토케미칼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이제 학자들이 밝혀냈습니다. 비타민하고 비교가 안 되는 중요한 게 있다. 도라지에 있는 성분이라든지 고추, 마늘, 녹차, 콩, 토마토, 브로콜리, 양배추 뭐 이런 식으로 이 자연 물질 속에 파이토케미칼이 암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물질들이 들어있더라는 것입니다. 보시면 카로티노이드라고 하는 이 물질은 오렌지색 과일과 채소와 녹색잎 채소, 당근, 토마토, 스피나치에 많이 들어있는 파이토케미칼인데 이것은 항산화 작용과 항돌연변이, 발암유전자 억제, 면역기능 증진이라는 이런 그 효과가 있습니다. 또 녹색 노란잎 채소와 파셀리와 샐러리와 콩과 콩 가공식품은 항산화 작용과 발암 유전자를 억제하고 에스트로겐 유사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이 콩을 많이 먹으면 유방암 예방이 되죠. 왜냐하면 콩에 들어있는 아이소플라본이 에스트로겐 유사체이기 때문에 이것이 에스트로겐을 운반하는 피와 피 속에 있는 것과 결합하면서 에스트로겐을 운반하지 않게 되니까 자극을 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유방암을 예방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이런 우리가 먹고 있는 대부분의 천연식에는 이런 엄청난 효과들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자연식은 전부 항암제입니다. 반대로 가공하고 인공한 것들은 거의 다 발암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파이토케미칼은 천연 면역물질인데 식물에만 들어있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제로 암과 성인병, 노화, 치매, 특히 치매를 막아주는 방패가 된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비밀병기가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자연 속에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제가 생식을 개발했을 때 어떤 아이디어를 썼냐면 자연 그대로를 통곡식, 두류, 견과류, 채소류, 해조류, 버섯류 등을 사오십 가지를 유기농으로 재배한 것을 모아서 이걸 동결 건조해가지고 분쇄하면, 여러분 동결 건조라는 것은 마이너스 사십 도씨에서 얼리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 정자를 보관할 때, 시험관 아기를 만들 때 정자은행에서 마이너스 사십 도씨에 정자를 보관하면 몇 년 동안 살아있죠. 그런 것처럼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동결 건조하면 영양소들이, 효소들이 그대로 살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이제 물을 부어서 먹으면 회복이 되는 이런 걸 이제 개발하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천연 자연에 들어있는 파이토케미칼이 이제 좋으니까 사람들이 깨를 냈어요. 그럼 그걸 그렇게 많은 양의 채소와 곡식과 야채를 먹지 않고 과일을 먹지 않고 그냥 화학적으로 합성해서 먹으면 다 암이 안 걸릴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아이디어를 낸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베타카로틴은 특히 폐암을 예방하는 물질인데 이것을 당근이나 녹황색 야채를 먹지 않고 화학 합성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실험을 해보니까 이 베타카로틴 supplement죠. 이것을 많이 먹었더니 천연물로 먹을 때는 폐암을 예방해 주는데 이렇게 supplement로 합성으로 먹었더니 extra high rate죠. 그러니까 폐암에 더 많이 걸리더라는 겁니다. 자연물로 할 때는 예방을 하는데 이걸 화학제제로 합성해서 만들어 놓으니까 오히려 폐암을 되게 일으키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화학적 합성물질은 암 예방에 효과가 없다. 오히려 악화시킨다. 자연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꾀를 부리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연 그대로 천연물을 이용해서 자연 그대로를 먹으면서 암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 그래프는 여러 종류를 먹을 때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가? 한 종류 한 종류를 먹을 때, 예를 들면 이제 이 항산화 효과를 측정했습니다. 항산화 효과는 암과 성인병과 또 치매를 예방하는 그런 작용이. 이것을 오렌지, 두 번째는 사과, 세 번째는 포도, 블루베리를 놓고 실험을 했어요. 그랬더니 많이 먹을수록 효과가 높아지죠. 근데 오렌지보다는 사과가 낫고, 사과보다는 포도가 낫고, 포도보다는 블루베리가 낫고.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이 네 가지를 사분의 일씩 섞어가지고 이 네 가지를 사분의 일씩 섞어서 먹었더니 이런 그래프가 나오더라는 겁니다. 말하자면 이렇게 많이 먹어야 효과가 있는데 이 네 가지를 섞은 것은 조금만 먹어도 비교할 수 없이 높은 효과가 나타나더라는 거죠. 말하자면 많이 섞어 먹을수록 폭발적인 상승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생식을 개발할 때 사십오 가지, 오십오 가지를 섞었는데 그 섞은 양이 많지 않더라도 이것들이 이렇게 작용을 하면 폭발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어요. 한 종류를 많이 먹는 것보다 여러 종류를 골고루 조금씩 먹어야 폭발적인 상승작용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제 미국 암협회와 세계암연구재단이 하도 많이 암에 걸리니까 이렇게만 먹으면 절대로 암에 안 걸린다고 하는 원칙입니다. 첫 번째는 다양한 종류의 야채와 과일을 하루 다섯 번 먹으라는 것이죠. 하루 다섯 번 이상 다양한 종류의 과일과 야채를 먹으면 암에 안 걸린다. 근데 참 좋지만 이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하루 세 끼도 아니고 다섯 번 이상 먹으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종류의 곡류, 콩, 견과류, 뿌리, 감자 등을 섭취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곡식을 먹을 때 한 가지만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밥만 먹지 말고 현미밥만 먹지 말고 거기에다가 조수수, 콩, 보리, 그 다음에 땅콩 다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어? 감자까지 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먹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딱 질리게 되죠. 아, 어떻게 이렇게 먹을 수 있냐. 약밥을 먹는 것도 아니고.
세 번째는 설탕 먹지 말고, 술 먹지 말고, 고기 먹지 말고, 지방 먹지 말고, 소금 먹지 말고, 실온에 방치된 거 먹지 말고, 불에 탄 거 먹지 말고, 익힌 거 먹지 말고, 식품 첨가물 있는 거 먹지 말고, 이렇게 하면 이제 아무것도 먹을 게 없죠. <laughs> 죽으라는 얘기, 죽으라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절망적인 상태에서 뭐든지 먹, 먹어도 되는데 그 대신 이것만 먹으면 예방할 수 있다. 갑자기 제가 등장해서 생식을 개발하게 됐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구조를 못하지만 일반 식사를 하더라도 한 끼 정도만 먹으면 이제 암을 예방할 수 있는 그걸로 이제 제가 생식을 본래 개발한 사람은 아니에요. 본래 이건 몇천 년 전에부터 온 건데 제가 과학화시키고 보편화시켜서 많은 국민들이 그것 때문에 암에 안 걸리도록 하는 역할을 했을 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게 있었어요. 뭐냐면 티비에 여러분 보시면 암에 걸렸다가 뭘 먹고 나았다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 나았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의학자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니, 암이 갑자기 없어지려면 메커니즘이 있어야 되거든요. 암은 유전자 질환인데 암 유전자가 없어져야 돼. 유전자가 바뀌어야 드라마틱하게 뭘 먹고 나았다는 말이 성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먹어가지고 유전자가 바뀌냐. 그런 게 이제 제 의문이었어요. 그런데 참 놀랍게도 좋은 음식은 유전자를 바꾼다고 하는 연구 논문이 매사추세츠 의과대학 연구팀에 의해서 금년 초에 처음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이 논문은 무슨 말이냐면 음식은 유전자 발현에 큰 영향을 일으킨다. 말하자면 이런 암을 일으키는 유전자와 암을 억제하는 유전자를 이게 작, 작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작동이 되면 암에 걸리고 이게 작동이 되면 암이 없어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두 개의 유전자가 이제 작용을 하는데 유전자 발현에 큰 변화를 일으킨다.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이 연구팀에 의한 보고서에 보면 이런 것입니다. 건강에 해로운 음식을 조금이라도 먹으면 유전자 발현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해로운 음식을 조금이라도 먹으면 유전자 발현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라면이나 삼겹살이나 이것을 먹으면 유전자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유전자가 이렇게 나쁜 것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로운 음식을 먹으면 이로운 방향으로 바뀌는 것이죠. 근데 이제 더 놀라운 것이 바로 그 다음입니다. 그러나 건강에 이롭지 않은 음식이라도 건강에 좋은 음식을 조금만 섞어 먹으면 유전자 발현에 이로운 변화를 이끌어낸다. 무슨 말이냐면 라면을 먹더라도 그다음 생식을 좀 뿌려 먹으면 전체가 이로운 방향으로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식사를 하더라도 좋은 식사를 조금만 섞어 먹으면 유전자 발현에 이로운 변화를 일으킨다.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쓰게 된 거죠. 이 책을 쓰게 된 이유는 이제 생식으로 못 다루는 병은 없다. 십 년 동안 임상 연구하고 또 저희 생명과학연구소에서 연구해서 얼마나 많은 질병들을 자연으로 우리가 먹는 일반 것을 가지고 치료할 수 있는가를 쓴 책이고요. 이렇게 많은 종류를 전부 다 유기농으로 재배한 것을 모아다가 동결 건조해서 이것을 한 포에 집어넣는 거니까, 여러분 만약 이런 식사를 식탁에다 갖다 놓으려면 몇십만 원 들 거예요, 한 끼에. 이것을 이제 먹기 쉽게 만들어 놓은 것이고요. 이분이 이제 그 금년에 돌아가셨는데 이희대 박사라고요. 세브란스 유방암 전문인데요. 이분이 이제 이천삼 년에 대장암 이 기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수술하고 항암 치료 받고 나서 여섯 달 만에 간과 골수로 전이가 됐어요. 말기 암 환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이분이 이제 치료를 받으면서 그 포기를 했다가 식이요법을 했는데 이상한 일이 생겼더래요. 씨티를 찍어보니까 어떤 암은 약간 자란 암이 있는데 어떤 암은 없어지거나 작아지더래요. 너무 놀란 거죠, 이분이. 아니, 항암제로도 못 고쳤는데 식이요법을 통해서 이렇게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때부터 식이요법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고요. 이분은 이제 팔 년 동안 열두 번 재발했는데 간은 세 번 잘라냈고 대장과 직장은 한 번 골반뼈 제거술도 받았습니다. 그 현미, 흑미, 보리조 등은 잡곡밥과 유기농으로 재배한 야채 위주로, 그러니까 철저한 식이요법과 걷기 운동을 했어요. 그 다음에 희망을 강조했죠. 희망을 가지면 면역세포가 활성화된다. 암을 이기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고, 어, 사기를 암 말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말기암은 없다고 봅니다. 사기 다음은 오기입니다. 암을 이겨낸 단계죠. 암을 이기겠다는 오기만 있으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생명의 오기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암을 이기겠다는 오기만 있으면 정말 하나님께서 새로운 생명을 예비하시는 오기에 들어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그 암이나 또 암환우의 가족들 또, 또 계시면 또 주변에 이제 암환우들을 또, 어, 두신 분들이시면, 어, 정말 낙담하지 말고 희망을 갖고 암을 이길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암과의 그 전쟁에서 이기고 암을 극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